잠시만요.
걸 테야.
소환사의 하고 그대로 오케이.
똑바로 안 하십니까, 색별님?
아, 이번에는 오류 따위 없습니다.
오케이, 시작해. 난 서포트, 넌 원딜.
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나 일반에서 파이크 꺼내는 건 처음인데. 제일 중요한 게 슬래시 말고도 그 미포?
네.
미포를 조져야 돼. 무슨 일 있든.
네. 이거 먹고. 너 살아야 돼요.
아, 난 상관없어. 난 상관없어.
오케이. 속박. 아, 전멸, 전멸, 나이스.
아! 야, 전멸을 야, 저 말을 잘못했어!
믿고 있었는데요.
아, 제 힐 어차피 썼어요.
아, 그래요? 점멸도 아까 뺐더라고요, 아까.
그러게. 그걸로 인해 파이크는 1death를 하게 되는데.
괜찮아요?
조졌네? 조졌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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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네.
뭐야. 우와, 이걸 피하네? 잡아. Nice, nice, nice. 저 뺄게요, 일단.
죽나요?
오케이, 오케이. 오! <laughs> 아직 안 죽었어요.
Surprise, motherfucker.
도와줄 수 있나?
아니!
와, 빨리다! 미안해, 이거! 잘 가요, 서포님. 우리 집에서 만나요. 어? 오지 마시.
<laughs> 아, 빼빼빼! 뭐하는!
어? 제가 대신 죽었습니다.
얘 개새끼야! 원딜이 죽으면 어떡해! 야, 심지어 에코 Q 있는데 그거를 왜 직접 들어가는 거야?
<laughs>
아니 잠깐만, 왜 원딜이 직접 죽어? 서폿이 대신 죽는 거를
와우. <laughs> 꿀맛. <laughs>
아!
나이스!
아이, 뭔 나이스야.
<laughs>
아.
아, 저게 죽네. 와, 드래곤도 뺏겼어. 와우. 역시 질겜러. 좋다.
아니, 맞는 것 같아.
야, 쟤들 개 못하는데요, 저희 팀?
<laughs> No, no, no. Nice.
이러면 게이드.
너, 왜 이렇게 아파? 왜 이렇게 아파?
아! 이거 지면 안 돼!
계속 뛰어, 계속 뛰어, 그냥 계속 뛰어, 계속 뛰어.
안 돼!
궁이 없네, 옌병. 하필 궁이 없냐?
그러게요. 아, 아까 많이 죽어서 그래요. 얘들한테.
아니, 그러니까 왜 죽었어?
너!
에코한테. 에코가 크면 생각보다 힘든 거 아시잖아요.
<laughs>
나 3death야! 그래, 서폿이 죽는 거 상관없어. 지는 몇 데스일까요? 2death네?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많이 죽은 거라 생각했는데 안 죽은 거예요?
10번 안 죽은 게 어디야?
에스페님 드디어 롤을 하는구나. 5252 믿고 있었다고.
여기 믿고 있었다고. 에스페님 드디어 롤을 하는구나. 믿고 있었다고요? 원래 워프레임 하려다가 그냥 저희 편집자가 아 제발 좀 롤 좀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진짜야 근데
<laughs> 얼마나 콘텐츠가 없길래. 넌 죽어, 이제.
누가 부탁했다고?
우리 편집자님이
그니까 너 이제 당분간 롤 좀 하자.
왜?
너 최근에 워프레임만 개 많이 했잖아.
근데?
그니까 롤도 조금 채워야지 이제. 유아가 자꾸 알람.
<laughs> 잘한 게 아니지.
아!
<laughs>
궁 없을 때는 들어가지 마셈.
안돼. 솔직히 존나 탐나잖아. 죽이고 싶잖아. 아니 안 그럽니까? 개 탐난다니까?
아?
딸피의 유혹을 견뎌.
딸피 유혹을 견뎌?
아니야.
그러게. 특히
우와, 왜 이렇게 세? 우와.
왜일까? 왜일까?
<laughs>
미포가 지금 마나문에다가 어?
왜?
톱날 단검하고 또 뭐다? 관전사에 궁화를 가지고 있죠? 당연히 이기지.
와, 이게 바로 손풀기였다. <laughs>
다 뮤트해.
누구 뮤트를 해?
욕 개처먹을 것 같다 딱 봐도.
뭐 너네 팀? 자, 한번 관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학살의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
죽을 수 있지! 죽을 수 있지! 죽을 수 있지! 제발! 제발! 아! <laughs>
아, 또 많이 와.
아!
와!
볼 가치도 없다.
또, 아!
볼 가치도 없다. 자, 합니다.
와.
아.
아.
사장님이랑은 롤하자고 하지 말아야겠다.